네. 도나김 심사위원님께서는 김성경 씨를 구제하셨습니다. 현재 김성경 씨가 한 표를 얻으신 것입니다. 다음은 조벽 교수님 차례입니다. 만일에 조벽 교수님께서 결정의 팻말에 김성경 씨의 성함을 적어 놓으셨다면 오늘 밤 구제자는 김성경 씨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노승혁 씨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제가 구제하고 싶은 분은 조금 더 다음 단계 가셔야 할 그분이기 때문에 구제하고 싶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너무 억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살아남아야 됩니다.
네. 조벽 교수님 역시 김성경 씨의 이름을 구제 팻말에 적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밤 탈락자 선정위원회에서 구제자는 김성경 씨입니다. 그러나 강지원 변호사님의 팻말 들어주십시오.
그동안에 본인들을 많이 보여줬지만 아직 덜 보여준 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택했습니다.
김성경 씨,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당신은 당신의 도전을 계속할 자격을 얻으셨습니다. 이제 도전자의 자리로 돌아가 보여줘야 할 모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노승혁 씨는 자신의 도전을 중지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말씀 남겨주십시오.
저를 낳아주신 아버지 어머니 너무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저를 여기까지 지금까지 이렇게 오기를 가능케 해주신 우리 도전자 모든 여러분 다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지금 이곳에서 느꼈던 감정과 배웠던 교훈들 마음에 새겨서 더 나은 사람으로 발전하기를 약속을 드립니다.
노승혁 씨, 당신과 함께한 10일 행복했습니다. 떠나십시오. 노승혁 씨, 아쉽지만 당신의 도전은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제 모습 더 보여드릴 게 많은데 제가 오늘 갈 줄은 몰랐거든요. 정말. 심사위원님 원망하고 싶어도 원망 못하겠네요.
내가 말했잖아. 그래서 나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형님 너무 세서 그래, 형님.
나도 좀 앉자. 야, 나와봐, 나와봐. 고맙다, 야. 에이. 익숙하지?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준비도 안 되는데, 오늘.
누나 울자는 누나가 처음으로 우는 거 처음 봤다, 야.
누가 지금 배신한 거야?
아, 배신이라기보다 나 도대체
누나 똘마니들 아니야. 관리 좀 똑바로 했어야죠.
모르겠다. 어떻게 된 건지 진짜.
나는 좀 밀겁니다.
아, 진짜 성경이가 나올 줄 꿈에도 몰랐어.
세상 일이 다 생각대로 되지는 않는 것 같네요. 아쉽습니다.
창엽이랑 미정 누나 되게 적적하겠다.
형은 몬스터예요. 몬스터.
왜?
형에겐 어떤 그런 아우라가 있어.
처음에 팀이 구성되고 정말 드러나지 않게 팀을 위해 열심히 해준 친구였고, 사실 그런 진실성이 많이 반영되리라 생각했는데 사실 오늘 상대가 김성경이었기 때문에 운이 없는 것 같아요. 자식 운 좋다 그러더니 운 더럽게 없는 것 같아요.
기억에 많이 남는 게 물탱크 구멍 막은 거, 그것도 누가 해보겠어요. <laughs> 그거는 유일하게 저랑 구자영 씨만 아는 거고요. 정말 제 한계에 도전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제 도전이 여기서 멈추는 게 아쉽지 않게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시고 사랑합니다.
지능적인 플레이를 하시는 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미친 듯이 파야지 한 번 더. 홍이 형님은 근육은 많으신데 두드러지지가 않아요. 민수 형님은 막상 시작하면 정리가 좀 안 되고요.
미정이 누나는 저보다는 홍이를 좀 더 많이 예뻐하는 것 같은데
옆에 친구들한테 여유가 점점 없어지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미정이 누나가 마음 바꿨습니다.
분들 과연 누가 먼저 빠를 것인가?
저희 팀에 온 내 팀 분들의 얘기를 들으면은 하나같이 좋은 얘기가 없어요, 솔직히. 본인 살기 위한 전략가이신 것 같아요.
저희 분위기에 동화가 되어 주셔서 화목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김성경이라는 존재감이 장난 아니었거든요.
호진이 형은 그렇게 쟁쟁한 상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결국 쓰러질 나무는 쓰러지기 때문에 호진이 형이 위험하지 않을까요?
환경 형님은 모르겠어요. 그분 속을 알 수 없고.
강자부터 떨어뜨릴 생각입니다.
묻어왔었던 김지원 씨나 박주현 씨 무조건 한 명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김호진 씨는 1대1 한번 붙어보고 싶다는.
민수 형은 라이벌은 아닐 것 같고요.
주인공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한바탕 놀아 제끼려고.
아, 진짜요? 우리 기죽는 거 아니야, 우리 팀?
아, 내가 감동을 주고 싶었는데 감동 받아가지고 고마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나이 24살인 노승혁입니다. 산업 디자인을 전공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거 보셨나요? 이거 제가 직접 디자인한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유학생활했는데요.
We to make profits out of this. Ice cold drinks over here, sir.
미식축구에 빠져서 올림픽에 국가대표 뽑혀서 가슴에 태극기 이렇게 차고 뛰는데 눈물이 절로 나요.
물이 많이 새고 있습니다. 이 위기가 블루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KBS는
오케이. 네, 갈게요. 레디. 컷, 다시 한 번 더.
대박 나와.
기억해주세요. 83번 노승혁입니다.